대변인실보도 논평 육백십칠. 제국주의 전쟁사령부 나토 해체하라. 이십사일 나토 헤이그 정상회의가 시작된다. 주 의제는 우크라이나 지원, 국방비 인상, 방위, 산업생산량 제고다. 오일 나토 국방장관회의에서의 핵심 방위비 삼 점 오 퍼센트에 국방 인프라 및 회복력 일 점 오 퍼센트를 더한 지디피 오 퍼센트 목표를 정상회의에서 결의할 예정이다. 이와 관련해 십팔일 이유 외교안보 고위 대표는 러시아가 이미 이유에 직접적 위협이 됐다고 모략하면서 지난해 러시아는 이유를 합한 것보다 더 많은 국방비를 지출했다며 국방비 인상을 압박했다. 한편 나토는 올해도 알피포를 회의에 불러들였다. 나토의 존재 자체가 세계 인류에게 재앙이다. 유럽 민중에게 나토는 착취자이자 약탈자다. 현재 이유 회원국 평균 부채 비율은 무려 팔십팔 점 일 퍼센트며 유럽 내 에너지가 급등, 물가 상승으로 민생은 파탄난 지 오래다. 위기의 주 원인은 유럽 제국주의의 우크라이나전 전면 개입에 있다. 그럼에도 유럽 호전주의자들은 우크라이나전을 억지로 끌며 대러 침략 책동을 강화하고 이를 기화로 국방비를 인상해 유럽민들을 벼랑 끝으로 더욱 내몰고 있다. 나토는 군비를 확장하며 공공연히 침략과 학살을 벌여왔다. 이는 천구백구십구 년 코소보 침공, 이천 년대 아프간전, 리비아 내전 개입 등을 통해 확인된다. 지금은 제국주의 진영의 신냉전 책략 실현을 위한 전쟁 사령부로서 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기 위해 골몰하고 있다. 나토 정상회의 전에 이스라엘이 대이란 침공을 벌인 것이 주목된다. 대이란 침공은 트럼프 미 대통령의 대이란 협상을 파탄내고 나토 탈퇴를 가로막기 위한 흉책의 반영이다. 더해 삼 일 발톱스 이천이십오 해상연습으로 대러 군사도발을 심화하면서 이를 발판삼아 나토 정상회의를 열고 있다. 한편 사 년 연속 알피포를 불러들인 것은 나토의 태평양화에 따른 동아시아전, 서태평양전 위기의 엄중성을 재차 확인시켜준다. 트럼프를 위해 회의 일정을 대폭 축소한 비굴한 행태는 나토가 미국 없이 존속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 전쟁이 격화될수록 제국주의 진영의 취약성은 더욱 드러날 수밖에 없다. 세계 인류는 세계 반제투쟁으로 제국주의 전쟁사령부 나토를 해체시키고 제국주의를 타도하며 온 세계 자주화와 진정한 평화를 반드시 이룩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